오늘 삼성전자는 약보합 출발하여 장중 일 점 오 퍼센트까지 하락했는데요. 외국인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백이십일 선 지지 양봉으로 보합권 마감을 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 점 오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십일 선 이탈했고요. 전저점 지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기아가 배당락일 영향에 칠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십일 선을 이탈했습니다. 현대차는 이 퍼센트 하락했고 삼 일 연속 하락인데요. 전저점 부근 지지를 확인해야 되겠죠. 삼화페인트가 리튬 전지 전해액 관련 특허 취득 부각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고, 덕성이 초전도체 국제 특허 출원 가능성에 이십팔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신성 델타테크 역시 같은 이슈로 십이 퍼센트 급등했고요. 서남도 구 점 팔 퍼센트 올랐는데 이십일 선 저항받는 모습입니다. 툴젠이 항암 세포치료제 공동연구 발표에 어제 상한가에 이어 오늘 이십일 퍼센트 급등했고, 그린케미칼이 십팔 퍼센트 올랐는데요. 탈탄소 사백이십조 원 자금 투입 소식에 급등했습니다. 알에스 오토메이션이 로크웰, 엔비디아, 에이아이 협력 소식에 이십삼 퍼센트 급등했고요. 에이프로젠이 유방암 치료제 삼상시험 계획 승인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알테오젠은 십일 선 지지 나타나면서 삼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젠슨 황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가 로봇 사업 확대를 예고하면서 로봇 관련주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로크웰 오토메이션이 엔비디아와 산업용 에이아이 분야에서 협력한다는 소식에 로크웰과 파트너십을 체결한 바 있는 알에스 오토메이션이 이십삼 퍼센트 급등했고요. 삼성전자의 조기 인수 가능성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장중 급등이 나오고 전고점에 부딪히는 모습이 있었고, 삼성 웨어러블 로봇 보핏에 감속기를 공급하는 이렌시스도 급등이 나타났습니다. 알에스 오토메이션 일봉 차트입니다. 최근 박스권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박스권을 돌파하는 대량거래 장대 양봉을 형성했습니다. 작년 구월 고점 이만 천팔백 원인데요. 이 전고점 부근에서 추격 매수는 조심해야 되겠고요. 대량 거래로 박스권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후에 조정 흐름을 확인하고 한 번 정도 매수 기회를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일봉인데요. 오늘 장중 십 점 칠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는데 지난 십일월 고점 부근에서 부딪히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작년 십이월 그리고 일월, 이월 고점은 넘어가는 모습인데요. 어, 이 여러 번 저항받던 자리를 돌파했기 때문에 그 부근에서 혹시 지지가 나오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렌시스도 십칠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 전고점에 부딪히는 모습입니다.
이 전고점에서 핸들을 만들고 돌파하는지를 확인해야 되겠죠. 테슬라가 미국과 유럽에서 주력 모델 가격을 인상한다는 방침을 밝히면서 육 퍼센트 넘는 주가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삼화페인트가 최근 취득한 리튬 이 차 전지용 전해액 첨가제 제조 특허가 부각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삼화페인트의 일봉입니다. 약 일 년 반 동안 박스권을 형성했었는데요. 오늘 거래대금 천억을 수반하면서 상한가로 박스를 돌파하는 모습 나타났습니다. 바닥권 박스 돌파가 강하게 나왔죠. 이후에 완만한 조정이 나온다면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유일에너테크는 현대차 그룹의 전고차 배터리 조립 공정 핵심 장비 공급 이력이 부각되면서 이십삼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동국산업은 이 차 전지용 니켈 도금 강판 신사업 기대감에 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신성델타테크가 퀀텀 에너지 연구소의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에 참여해 지분을 취득했다는 소식에 십이 퍼센트 급등했고요. 덕성이 초전도체 테마 플러스 정치 테마로 엮이면서 이십팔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신성델타테크의 일봉을 보면 어, 앞에서 상승 추세를 형성할 때 이십일선 약간 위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올라갔었고요. 이십일선을 갭으로 깬 날 장중 고점이 이십일선 저항을 받았었고 오늘 다시 이십일선에서 살짝 부딪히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이십일선을 안착해야 제대로 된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죠. 이십일선 저항받고 다시 밀리는지 이십일선 안착하는지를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덕성이 장중 상한가에 들어갔다가 상한가 풀리면서 이십팔 퍼센트로 끝났고요. 시간에서 삼 점 칠 퍼센트 하락했기 때문에 내일 하락이 나올 수 있는데 오늘 강력한 상승세가 들어온 상태에서 조정 이후에 한 번 정도 더 상승 시도가 나올 수도 있는 모습이죠. 덕성은 분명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 한번 움직일 때 시원하게 움직이는 측면이 있는데 테마조, 초전도체 테마이면서 정치 테마로 엮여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크고 급등락이 심하잖아요. 초보자분들은 조심해야 되겠죠. 정부가 탈탄소 위에 이천삼십 년까지 사백이십조 원을 투입한다는 소식에 온실가스 탄소 배출권 테마 그린케미칼 십팔 퍼센트 상승하고 클라우드 에어, 케이씨코트렐, 에코아이 등이 상승했습니다. 그린케미칼은 이산화탄소를 포집 및 저장하는 씨씨에스 기술과 씨씨유 기술을 개발하고 현재 상용화를 완료한 상태입니다. 자동차 및 자동차 부품주가 이월 자동차 수출 생산 내수 감소 소식에 하락했습니다. 지난달 자동차 수출이 전년보다 칠 점 팔 퍼센트 감소했다는 소식입니다. 자동차 생산량 역시 전년 동월 대비 십삼 점 육 퍼센트 감소했고 지난달 내수 판매는 전년 동월 대비 이십일 퍼센트 감소했다는 소식입니다. 기아가 배당락일에 칠 점 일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어제까지 기아의 주식을 보유한 투자자는 배당을 받을 수 있고 오늘은 배당 받을 권리가 사라지면서 차익 매물이 출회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배당금만큼 주가가 하향하는 부분, 그리고 배당 받을 권리를 챙긴 보유자들의 매도 영향으로 주가가 하락했고요. 최근에 저 피비알 테마주가 좀 약세를 보인 측면까지 더해졌고 오늘 코스피가 이십일선을 이탈한 부분도 일부 영향을 미쳤습니다. 기아가 일월 이후에 정말 많이 올랐죠. 정말 많이 오른 상태에서 별로 안 빠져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배당락일을 맞이하면서 차익 매물이 일제히 쏟아졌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지난 금요일 삼성물산이 십 퍼센트 급락하면서 저 피비알 테마주의 투심이 약간 흔들렸는데 기아는 잘 버티다가 오늘 배당락일을 맞이해서 이십일선을 이탈하면서 대량거래 장대 음봉을 형성했습니다. 그동안 너무 많이 올라서 차익 매물이 출회됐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요. 오늘 하락이 강했기 때문에 이 매도세가 멈추는 모습을 확인을 해야 되겠죠. 이 앞에 강한 매수세가 들어온 양봉, 상단, 중심, 하단 정확히 어디가 될지는 확인을 해야 되고 매도세가 약해지고 지지받는 모습이 나오면 좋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신형칩 블랙웰 공개에도 시간외 거래에서 일 점 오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재료 노출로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는 상황인 거죠. 오늘 국내 반도체 관련주도 일제히 약세를 보였습니다. 일본 중앙은행이 십칠 년 만에 금리를 인상하고 팔 년간 이어지던 마이너스 금리 정책을 해제했습니다. 당분간 추가로 금리를 올리지 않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본 니케이 지수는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일본 중앙은행이 금리 인상을 했지만 당분간 완화적 금리 인상을 유지할 것으로 해석되면서 원달러 환율은 장중 천삼백사십 원까지 올랐습니다. 에이프로젠이 미국 생물보안법 통과 수혜 기대감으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생물보안법 통과 시 의약품 위탁 개발 생산 사업이 가속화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에이프로젠 일봉 차트입니다. 강한 하락 이후 횡보를 하다가 상한가를 갔는데 역배열 중에 상한가죠. 월봉 차트 보면 하락세가 쭉 이어지다가 상한가를 갔는데요. 아직은 바닥을 완성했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절대 추격 매수하면 안 되겠고요. 바닥 만들어가는 과정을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툴젠이 차세대 항암세포치료제 개발을 위한 공동 연구에 나선다고 밝히면서 이틀 연속 급등했습니다. 오늘의 차트 패턴 시간입니다. 에코프로 에이치엔이 강한 상승에 완만한 조정, 다시 강한 상승이 시작돼서 추가 상승이 더 이어질 수 있다. 그런데 이 구만 구천 원, 십만 원 저항이 강하다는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 저항 자리를 찍고 윗꼬리를 길게 만들었습니다. 에코프로 에이치엔의 오 분봉입니다. 일봉 저항 영역에서 분봉상 윗꼬리를 길게 만들면서 거래가 터졌잖아요. 어, 나도 같이 매도를 해줘야 되는 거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난 목요일에서 이십일선 지지가 나왔고 어제 상승이 있었는데요. 십일선이 그동안 지지선으로 작용을 했고 이번에 저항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고 분명히 미리 알려드렸습니다. 어제 장 후반에 십일선에서 부딪히는 모습이 잠깐 나왔었고요. 오늘 아침에 바로 갭하락에서 음봉으로 출발해서 하락이 이어진 모습입니다. 이십일선이 일단 깨졌는데요. 빠르게 이십일선을 회복하던가 아니면 이런 저지바 부근으로 눌려서 지지가 나오는지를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지지 양봉 자리에서 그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는지도 봐야 되겠죠. 기아가 오늘 칠 퍼센트나 급락을 했는데요. 시초가가 최근에 여러 번 지지받았던 자리를 갭으로 깬 다음에 음봉이 나타났는데요. 첫 오 분봉을 항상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지선을 시초가가 깼고 첫 캔들이 음봉이잖아요. 그리고 시가를 회복하지 못하고 그 아래서 움직였죠. 이렇게 강한 하락세가 나오는데 내가 예단하고 매수를 하면 안 됩니다. 현금 배당이 오천육백 원이기 때문에 어제 종가 대비 오천육백 원 정도 빠지는 거는 자연스러운데 그 상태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시가를 회복하면 그때 매수로 대응을 할 수가 있는데요. 시가 아래에서 계속 오이평을 회복하지 못하고 오이평 아래에서 계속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런 매수를 하면 안 되고 최소한 오이평을 올라타면서 하락이 멈추는 모습을 확인한 다음에 때 이제 매수를 할지 말지 결정할 수가 있는 겁니다. 또는 십오 분봉상 연속 음봉으로 내려왔거든요. 십오 분봉상 최소한 양봉이 나오는 모습이 나타나야 매수를 하더라도 하는 거죠. 항상 말씀드리죠. 하락하고 있는 중에 예단하고 매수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대량거래 음봉으로 이십일선과 전저점을 다 깼잖아요. 하나의 전저점 그리고 두 번째 전저점까지 깼습니다. 그래서 단기 기스가 난 상황이고요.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뭐 요 정도 조정은 추세를 무너뜨리는 조정은 아닙니다. 다만 하락세가 강하게 나왔으니까 이 하락세가 진정되는 모습을 확인하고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오늘의 매매일지 시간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엄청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강하게 상승하고 완만하게 조정이 나온 상태에서 분봉상 강력한 상승 조정이 나오고 이중바닥 형태가 돼서 매수를 어제 했었고요. 저항에서 분할 청산을 하고 저항에서 눌리는데 안 빠지고 버티는 모습이 나와서 종가 매수를 살짝 하고 아침에 청산하고 삼성 에스디아이의 오 분봉 매매 내역 차트입니다.
어제 종가 매수에서 아침에 어, 다른 종목에 집중하느라고 적당히 분할 청산을 했고요. 눌림에서 저지바, 저항이 지지로 바뀔 수 있는 자리에서 지지를 확인하면서 분할 매수를 하고 전고점 저항, 저항에서 분할 청산을 했습니다. 어제 아침에도 매수했고 그 전날 종가에도 매수를 했는데요. 어, 일 차 저항, 이 차 저항에서 분할 청산을 했는데 이 저항에 부딪힌 주가가 빠지다 말고 들어올리고 또 빠지다 말고 지지받는 모습이 나와서 종가 매수를 했던 건데요. 다시 재매수를 한 이유는 어제 이 저항받았던 자리가 지지로 바뀌는 모습이 나타났던 거죠. 그래서 거기서 매수를 한 거고요. 항상 이렇게 일봉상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온 상태에서 조정이 나오다가 지지 후 분봉상 매수세 유입이 들어올 때 같이 매수하면 수익 낼 확률이 높습니다. 상승 조정 상승으로 가거나 상승이 제대로 안 나오더라도 전고점 언저리까지는 상승이 이어질 확률이 높은 거죠. 이 앞에 터진 거래량과 강한 매수세, 그것으로 확률을 가늠해 볼 수가 있습니다. 내일도 좀 적당히 눌리고 다시 저점 매수세가 유입되면은 또 저점 매수를 노려볼 계획입니다. 혹시라도 삼성 에스디아이가 강하게 상승을 한다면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들 같이 봐야 되겠죠. 그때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강한 저항에서 살짝 조정이 나왔는데 강한 상승 조정 이후에 저항 돌파 시도가 나오는지도 봐야 되겠고, 한농 화성이 지금 조정이 나온 상태에서 삼 일 연속 도지형 캔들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지바 자리에서 지지 후에 매수세가 유입된다면 한 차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거죠. 필에너지도 오일선을 지키는 양봉이 나왔는데 여기서 다시 매수세가 유입이 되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고요. 지난 금요일 외국인이 코스피 시장에서 일조 원을 매도하면서 삼 일 연속 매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외국인 매도가 출회되는 상황에서 계속 매수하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부터 외국인 매도가 일조 삼천억 출회되는 가운데 금요일부터 오늘까지 외국인 매수가 계속되는 종목, 현대모비스, 현대차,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물산 같은 종목이 있는데요. 현대모비스 보면 최근에 외국인이 연속해서 매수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현대차 역시 십오일에 오십삼억 매도하고 그 외에 계속 큰 금액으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역시 외국인의 매수가 계속 이어지고 있고, 삼성물산 역시나 지난 십오일에 백억 매도했지만 그 전에 그 이후에 계속해서 외국인이 매수하고 있죠. 저 피비알 테마주가 최근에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들 종목은 외국인이 계속 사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작년 초 이후에 최고가에 부딪힌 상황인데 외국인이 계속 사고 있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현재 건설 중인 오 공장과 차세대 항체 약물 접합체 시설을 앞세워 글로벌 top tier 바이오 기업으로 도약한다는 목표가 있는데요. 실적이 잘 나오고 있고 성장성이 기대되고 외국인 순매수가 계속 이어지는 상황입니다. 이 전고점 저항에 부딪히고 조정이 나타날 때 조정 후 지지를 이용해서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현대차는 저피비알 테마주 대표 종목이죠. 올해 일월 일일 이후 외국인이 이조 원 넘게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계속 매수하고 있죠. 지금 완만한 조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앞에 상승에 비하면 정말 작은 조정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전저점에 근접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전저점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현대모비스도 외국인이 사고 있는데 현대차에 비해서는 매력도가 떨어집니다만 어, 작년에 이렇게 저항받은 자리에서 올해도 저항받다가 돌파 후 지지가 나왔었죠. 이런 자리로 눌려서 지지가 나온다면 단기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 볼 수 있겠습니다. 삼성물산이 삼월 십오일에 정기 주총에서 행동주의 펀드의 주주 제한이 부결되면서 십 퍼센트 급락했었죠. 그날 외국인이 삼성물산 백억 팔았는데요. 그 전에 엄청나게 샀고 다음날 바로 이백칠십억, 백오십억 계속 매수하고 있습니다. 요 전저점 부근 일 차 지지, 그 다음 여기 육십일선과 그 전저점이 맞물리는 자리 이 차, 일 차, 이 차 자리에서 지지를 확인하면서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차원이 다른 고퀄리티의 급등주 아카데미를 실시합니다. 자세한 설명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그 오 분이 당신의 주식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삼 년의 고민이 막 후회되는 데에는 세 시간도 걸리지 않았다. 하승훈쌤 카페를 알게 된 지는 이천십구 년도니까 오 년 전이네요. 아카데미 수업을 듣고자 삼 년을 고민했습니다. 그 삼 년의 고민이 후회되는 데에는 강의 후 세 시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내가 왜 이제껏 망설였을까? 삼 년 전으로 되돌아가고 싶었습니다. 오천 개가 넘는 찐 후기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특징 테마 정리해 보겠습니다. 로봇 관련주 알에스 오토메이션 이십삼 퍼센트 상승, 이렌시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삭 엔지니어링, 스맥이 상승했습니다. 이차전지 관련주 삼화페인트, 유일에너테크, 동국산업, 코이즈, 이노메트리 상승했고요. 초전도체 관련주 덕성, 신성델타테크, 서남 아센디오, 신성 에스티 상승했습니다. 탄소 배출권 관련주 그린케미칼, 클라우드 에어, 케이씨코트렐, 에코아이 상승했고 자동차 관련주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오늘의 특징주 삼화페인트, 에이프로젠 상한가를 기록했고 덕성, 유일에너테크, 알에스오토메이션 대량거래 장대 양봉을 형성했습니다. 신고가 종목으로는 삼화페인트, 툴젠, 코미코, 대형포장. 코스피가 일 점 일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십일선을 이탈했습니다. 지난 십사 일에 고점을 경신했다가 바로 내려오는 트랩을 만들고 이십일선 이탈이기 때문에 약간은 안 좋은 형태가 됐습니다. 이 전저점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거나 빠르게 이십일선을 회복하거나 하는 모습이 나와줘야 합니다. 이십일선을 바로 회복하지 못하고 이십일선 아래에서 움직이면 초보자분들은 보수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외국인이 이천사백억 매도, 개관이 칠천억 매도했습니다. 코스닥은 영 점 이구 퍼센트 하락하여 코스피에 비해서 굉장히 선방한 모습이고요. 코스닥 분봉 차트를 보면 오전장에 약했는데 오후장에 낙폭을 대부분 회복했습니다. 외국인이 천억 매도, 개관이 천이백억 매도. 원달러 환율은 육 점 이 원 상승하여 천삼백삼십구 점 구 원으로 마감했고, 일본 니케이 지수가 영 점 육육 퍼센트 상승했는데 홍콩 항셍 지수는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나스닥 선물이 영 점 이 퍼센트대 하락 중이고요. 코스피 시총 상위에서 셀트리온과 삼성 에스디아이가 일 퍼센트대 상승을 보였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했습니다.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는 에코프로 비엠이 일 점 삼 퍼센트 상승, 알테오젠이 삼 점 사 퍼센트 상승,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에 삼성전자, 현대차, 셀트리온, 삼성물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삼성 에스디아이, 현대모비스, 한국전력, 에스케이스퀘어. 코스피 기관 순매수에 엘엔에프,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두산로보틱스, 삼성전기, 두산에너빌리티. 코스피 연기금 순매수에 셀트리온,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두산에너빌리티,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에너지솔루션, 엘지생활건강, 두산, 에스케이텔레콤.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에 알테오젠, 에이치엘비, 신성델타테크, 위메이드, 레인보우로보틱스, 코미코, 에이디테크놀로지, 엔캠. 코스닥 기관 순매수에 위메이드, 레인보우로보틱스, 에코프로 비엠, 파라다이스, 삼천당 제약, 툴젠, 펄어비스. 코스닥 연기금 순매수에 에코프로 비엠, 위메이드, 레인보우 로보틱스, 파라다이스, 테크윙, 레고캠바이오, 파마리서치. 차원이 다른 고퀄리티의 급등주 아카데미를 실시합니다. 자세한 설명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과 함께 주위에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승훈입니다.